평생 잊지 못할 순간이었어요. 반드시 꼭 서울로 돌아가야만 해요. 한국인들은 감동적이면서도 환상적인 사람들로 가득해요. 이런 사람들과 함께 무대를 즐길 수 있다니 정말 꿈 같은 일이에요. 이 반응은 전 세계인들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는 가수 크리스토퍼가 공연장에서 본 한국인들에 대한 생각을 밝힌 것 중 일부의 내용인데요. 도대체 한국인들이 어떤 행동을 하였기에 세계적인 가수마저도 한국 사랑에 푹 빠지게 된 것일까요? 한국인들은 방한한 외국 가수의 공연장에서 가수의 노래를 관객들이 다 같이 따라 부르는 일명 떼창 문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연장에서 가수의 음악을 따라 부르는 수천, 수만 명의 한국 관객들의 모습은 영상을 통해 확인하는 외국인과 공연장에서 노래를 부르는 가수들은 매번 충격을 먹고는 합니다. 에너지 넘치는 것으로 잘 알려진 미국에서조차 볼 수 없는 모습으로 공연을 즐기는 이유에서요. 그리고 공연장에서의 한국인들의 이러한 열기는 가수의 공연이 3시간, 4시간이 넘어도 식지 않는 열기를 발산하며 공연 중인 가수와 함께 모든 곡을 끝까지 완창하기도 하는데요. 이는 한국에 공연하러 온 세계적인 가수들에게 감동을 선사해 많은 가수들이 공연 중간에 감정이 북받쳐 올라 눈물을 흘리게 하였습니다. 마룬5가 한국에 왔을 당시에는 콘서트장에 있는 수만 명의 한국인들이 모두 가지고 있던 휴대전화의 손전등을 켜 무대를 즐기기도 했는데요. 또한 수만 명이 함께 마룬5와 음악에 맞춰 노래를 부르자 감동에 북받친 마룬5는 부르고 있던 노래를 콘서트장 열기에 맞춰 즉석에서 편곡해서 부르기도 했습니다. 이를 본 많은 외국인들은 해외 커뮤니티에 한국인들의 무대 매너를 극찬하는 글을 썼습니다. 저게 말이 되는 거야? 한국인들 완전히 미쳤어. 콘서트장에서 한국인들이 가수와 함께 무대를 즐기는 모습을 보니 나도 흥을 주체하지 못하겠어. 한국에 공연하러 가는 가수들은 공연하러 가는 것이 아니라 한국 관객들의 공연을 보러 가는 거야. 한국인들은 대체 못하는 게 뭐야? 등의 용광로가 활활 타오르는 듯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국의 떼창 문화를 바라보는 외국인들의 반응은 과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한국에서 콘서트를 개최한 외국 가수 중 한국의 떼창 문화를 가장 사랑하는 네이트 루스 때문이죠. 네이트 루스는 미국의 록밴드 펀의 보컬로 훌륭한 노래 실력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오랜 시간 무명 가수로 지내며 눈물 젖은 빵을 먹던 가수였습니다. 그런던 중 We Are Young이란 곡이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며 한국에서 콘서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는 한 가지 걱정이 있었습니다. We Are Young이라는 곡이 성공해 해외 공연까지 하게 됐으나 그때만 해도 아직도 무명 가수에 가까워 자신의 노래를 알지 못할까봐 걱정한 것이었죠.
한국인들은 워낙 에너지가 넘쳐 뜨거운 에너지를 발산하는 것으로 유명한데 혹시라도 노래를 몰라 공연장에서 한국인들에게 외면받으면 어쩌지? 라면서요. 그러나 이 같은 우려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공연장에 모인 수많은 한국인들이 한 명도 빠짐없이 자신과 함께 노래를 끝까지 따라 불렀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작은 목소리로 웅얼웅얼 거리는 것이 아닌 스피커 성량과 차이가 없을 정도로 열창에 나선 것인데요. 이 때문이었을까요? 네이트 루스는 귀에 끼고 있던 인이어를 벗어던지고는 한국 관객들과 함께 노래를 불렀습니다. 또한 마이크를 관객들에게 넘기고 자신은 마이크 없이 생목소리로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는데요. 목이 모든 핏줄이 보일 정도로 열창한 네이트 루스는 연신 흘러나오는 눈물을 닦으며 한국 관객들과 공연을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한국인의 열정과 무대 매너를 모두 전수받은 네이트 루스는 이후 세계적인 스타가 되었고 이후에도 한국에 자주 와 콘서트를 열고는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차례 한국에 방문해서 콘서트를 열었던 그는 지휘를 하는 퍼포먼스 등을 보이며 한국 무대에 완벽히 적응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네이트 루스의 방한 당시 콘서트 영상을 보게 된 해외 네티즌들은 외국 가수들은 한국에 콘서트하러 갈만해. 저런 열기라면 한국인들이 콘서트 비용을 지불할 것이 아니라 공연하러 가는 가수가 한국인들에게 티켓값을 줘야 해. 한국인들이야말로 진정한 아티스트야 등 환호하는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의 떼창 문화가 많은 외국인들로부터 뜨거운 찬사를 받자 웃지 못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일본인데요. 일본의 공연장 열기는 아무리 신나는 노래를 불러도 반응이 없는 것으로 유명하죠. 또 가수가 분위기를 살리려 애써 호응을 유도해도 분위기를 초상집으로 만들어버리는 것으로 정평이 나 있는데요. 그래서 외국 가수들 사이에서 공연하기 꺼려하는 국가 1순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한국에서 열정적인 공연을 하고 일본에서 공연을 하는 외국 가수들의 모습을 본 분들이라면 알 수 있는 사실이죠. 한국인들은 목이 찢어져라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며 무대를 즐기는 반면 일본인들은 목석처럼 가만히 서서 공연을 지켜만 보니까요. 이에 외국 가수들의 일본 공연장을 보면 가수 혼자 노래를 부르고 표정도 불편한 기색이 역력하죠. 아마 일본인들의 이러한 점은 더 많은 외국 가수들이 일본에서의 공연을 기피하고 한국에서만 공연하고 싶게 만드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리 돈을 받고 하는 공연이라지만 가수들은 노래를 부르는 사람 이전의 예술가이기에 멋진 공연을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매우 강해서죠. 여기에 한국인들은 무대만 즐기는 것이 아니라 외국 가수들에게 감사함을 전하기 위해 공연 시작 전부터 공연장 앞에서 가수들을 기다리는데요.
한국인들의 이 같은 정성이 있었기에 많은 세계적인 가수들이 한국에서 콘서트하기를 원하는 이유 같습니다. 또한 직접 한 땀 한 땀 플래카드를 만들어 공연 중인 가수를 감동케 하니 많은 가수들이 한국 사랑에 푹 빠질 수밖에 없죠. 실제로 한국 관객들의 정성 어린 모습에 감격한 세계적인 가수 크리스토퍼는 한국에서 공연했던 기억을 잊지 못해 자신의 왼쪽 팔에 이 순간에 머무르자 라는 타투를 새기기도 했습니다. 한국인들의 공연장 매너가 세계적인 가수들에게 많은 감동과 울림을 주고 있으니 보는 제가 다 뿌듯해지네요. 그럼 지금부터 한국의 떼창 문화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들은 정말 놀라워. 공연을 저렇게 즐길 수 있다는 것 말이야. 정말 대단해. 한국인들의 저런 흥은 어디서 나오는 것일까? 네이트 루스의 떼창은 정말 잊히지가 않아. 그가 한국에 방문했을 당시에도 거의 무명 가수에 가까웠는데 모든 관객들이 빠짐없이 노래를 따라 부르니 말이야. 정말 한국인들은 놀라워. 가수들에게 최고의 찬사는 떼창인데 마치 자신이 가수인 것처럼 노래를 부르잖아. 한국은 역사적으로도 많은 어려움을 겪은 나라야. 근데 지금까지 힘든 시간을 모두 이기고 살아남은 것을 보면 공연장에서 보이는 활기찬 모습이 지금의 한국을 만든 것 아닐까? 한국인들은 다 재밌고 신나는 사람들이지. 공연장에서의 열기는 당연한 거야. 놀랄 필요 없어. 정말 일본과 비교되네. 일본 공연장은 활기찬 가수도 똥 씹은 표정으로 만드는 묘한 재주가 있는데 말이야. 앞으로 일본에 공연하러 가는 가수가 있을까? 한국인들은 미국인보다 공연을 더 잘 즐기지. 재미있고 신나게 말이야. 소리만 지르면 소음일 뿐이지만 한국인들은 노래를 부르지. 노래 실력도 완벽하고. 그러니까 가수들이 한국 공연을 좋아할 수밖에 없는 이유야. 난 떼창 영상을 보고 놀랐어. 너무 신났기 때문이지. 영상만으로도 나를 흥분하게 만드는데 실제 공연장의 열기는 얼마나 더 뜨거울까? 한국이라는 나라를 꼭 한번 가보고 싶어. 한국인들은 가수가 아닌 사람들도 수준급의 노래 실력을 가지고 있지. 한국인들은 재능이 참 많은 것 같아. 저런 사람들이 존재할 수 있다는 것이 놀라워. 한국인들은 일할 땐 일하고 놀 때는 노는 경이로운 나라야. 난 정말 매번 놀라면서도 한국에 놀라고는 하지. 이번에도 마찬가지야. 한국인들은 정말 뭘 해도 되는 민족이야. 나는 한국으로 여행 갔던 경험이 있어. 그리고 한 식당에서 밥을 먹었거든. 정말 놀라웠어. 한국인들은 밥을 먹을 때도 웃음이 가득했지. 이렇게도 웃음이 많고 밝은 사람들은 처음 봐. 아마 그래서 공연장에서도 무대를 모두 즐길 수 있는 배경인 것도 같아. 전염병 사태도 끝났으니 많은 가수들이 한국으로 공연하러 가겠네.
3년 동안 공연을 못했으니 공연장에서의 한국인들 열정은 상상을 초월할 거야. 이상으로 한국의 떼창 문화에 대한 외국인 반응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